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 월요일. 다윗은 내 신하야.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은 블레셋 땅에서 일 년 사 개월 동안을 살았습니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나가서 그술과 기르스와 아말렉 백성들을 공격하였습니다. 이 백성들은 오랫동안 술과 이집트로 가는 땅에 살았습니다. 다윗은 그들과 싸워 남자와 여자를 모두 죽였습니다. 그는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옷을 빼앗아서 아기스에게 돌아왔습니다. 아기스는 다윗에게 오늘은 어디를 공격하였느냐? 하고 묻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다윗은 유다 땅 남쪽을 공격하고 왔다고 대답했습니다. 어떤 때는 여라므엘이나 겐 사람의 땅을 공격하고 왔다고도 말했습니다. 다윗은 남자든지 여자든지 사람을 살려서 가드로 데리고 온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생각하였습니다. 만약 우리가 누구든지 살려서 데리고 오면 그 사람은 아기스에게 내가 실제로 한 일을 말할 것이다. 다윗은 블레셋 땅에 사는 동안 내내 그렇게 행동하였습니다. 아기스는 다윗을 믿었습니다. 아기스는 혼자 이렇게 생각하였습니다. 다윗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굉장히 미워한다. 그러니 다윗은 언제까지나 나를 섬길 것이다.
다윗은 사울이 다시 자기를 죽이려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땅에서 떠나기로 하고 가드 왕 아기스에게 피했어요. 아기스는 다윗이 다시 자기에게 오자 다윗을 의심하지 않고 받아들였어요. 아기스는 다윗이 블레셋의 시글락 마을에 머무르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미움받을 짓을 저지르고 있다고 믿었어요. 다윗이 이스라엘로 돌아가지 못할 테고 자신의 충실한 신하가 되었다고 착각했어요. 그렇지만 다윗은 이스라엘의 적들을 물리치며 이스라엘 사람들을 돕고 있었어요. 다윗은 블레셋에서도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왕으로서 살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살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를 살펴주시고 우리의 손을 잡아주세요. 저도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일에 함께 하겠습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